근데 신앙생활도 교회 생활을 하지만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신앙생활을 하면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걸 이제 어떻게 부르냐면 기도 주, 기도 제목 중심 신앙생활이라고 부르거든.
음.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냐면 내가 기도 제목들을 이렇게 버킷리스트처럼 쌓아놔.
음.
그러니까 나 자신에 집중하는 세상 문화는 버킷리스트로 대변되거든.
음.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쭉쭉쭉 써놓고 그걸 다 한 인생이 좋은 인생이다라고 속이는 거야.
음.
근데 이제 신앙생활도 내가 원하는 기도 제목을 이만큼 쌓아놓고 그 기도 제목이 많이 이루어질수록 내가 신앙생활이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게 세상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게 되는 거야.
그렇죠, 맞아요.
우리는 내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는 걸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기 위해서, 하나님 뜻에 쓰임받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건데, 그러면 이제 <laughs> 세상하고 똑같아지는 거지. 핵심, 본질이 똑같아지는
그러면 그것도 진짜 참 스트레스였어. 뭐 모임하면 기도 제목, 기도 제목 뭐 있어야 돼, 뭐가.
거야. 어,
<laughs> 기도 제목. 이제 제일 많이 했던 기도 제목 비전.
없으면 시-
하나님
비전.
어, 진짜.
앞에서 비전을 찾았느냐. 근데 잡이죠. <laughs> 그러니까 당시에 교회에서 얘기하는 건 잡이죠.
그런 경우가 많았지.
그래서 막 저는 사실은 없었거든요. 지금 뭐 제 삶이 이렇게 흘러가서 지금의 직업에 온 걸만 봐도 비전, 그 어렸을 때 교회에서 선택하는 비전 받았냐 이런 거에 대한 답은 없었겠지만 제 주변에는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 내 비전은 어렸을 때부터 기도했는데 뭐 경찰관이고 그래서 경찰이 된 친구도 있고 뭐 A라고 했다가 B가 된 애도 있고 그런 기도 제목이 너무 답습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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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렸을 때부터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질문 진짜 많았던 것 같아.
진짜 많았죠.
비전, 너 비전 찾았어? 막 이렇게.
어, 맞아. 그것도 비전도 찾는다고도 쓰지만 받았냐고도 물어봐.
어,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줬어.
음, 맞아, 맞아.
그럼 괜히 왜 난 안 주지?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거 있었거든요. 지금도 이제 아내랑 얘기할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감히 단언컨대 이십 대를 교회에 바쳤다고 생각해요.
음, 어, 어,
진짜 저는 여름 수련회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 다 따라갔거든요.
음,
약간 그때 뭐가 있었냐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이없죠. 아, 내 직업쯤이야 하나님이 알아서.
음,
음,
근데 맨날 설교도 그런 거였어. 막 맨날 교회에서 찌질하게 새벽기도 드리던 애가 갑자기 어떤 회장의 부르심을 받아서 갑자기 취직이 되고 뭐 이런 설교를 또 듣다 보니 책임지시겠지 하나님이.
음,
그때 막 생각해보면 이제 또래 친구들은 독서실에서 공부하고, 그러니까 똑같, 저랑 똑같았거든요. 그 걔네들은 삶의 직업을 위해서 투자하고 공부하면서 와서 교회 봉사를 했던 거고, 나는 교회 봉사니까 되-, 알아서 되겠지 약간 이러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비전은 없어. 그래서 막 하나님이 비전 뭐 주셨어? 그러니까 직업이 그럼 내가 뭐 할까? <laughs> 없어. 그랬던 것 같아요. 참 그게 그러네요. 기도 제목이라는 게
비전이 뭐야, 비전?
비전이요.
비전이 뭐야?
비전이 뭐야?
비전 단어 뜻이 뭐야? 단어 뜻이.
보다, 보이다.
그러니까 비전, visionary, 비전.
보, 보인다?
근데 우리가 얘기했듯이 비전이란 말을 이제 우리의 장래 희망 내지는 꿈, 이루고 싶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
아니, 그 교회에서는 약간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결국 너를 통해서 하실 일이 뭐냐? 이, 이 질문 많이 해요.
그렇지. 그 질문이지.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냐.
네.
근데 그건 직업적인 게 아니야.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은 직업을 놓고 기도하지 않아.
음, 음, 그러네요.
예를 들면 요셉이 국무총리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이 없거든. 근데 이제 많은 이제 설교자들이 그 당시에는 너 열심히 요셉처럼 하면은 국무총리가 될 거야.
어, 맞아요. <laughs> 맞아. 그냥 돼.
어,
감옥에 있다가도 하나님이 세우시면 총리가 돼 이런 거죠.
어, 그런 식의 이제 이야기들 많이 했지. 근데 요셉의 꿈이나 비전은 그냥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야. 음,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야. 그런데 이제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지.
그러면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그러니까 그걸 알아가는 게 신앙생활이야. 그러니까 신앙생활과 종교생활이 다르다는 게, 종교생활이나 교회생활은 교회에서의 생활을 얘기하는 거고, 신앙생활은 내, 나와 하나님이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고 싶어 하시는지 그것을 알고 깨닫고 이, 이루어가는 것. 그게 신앙생활인 거예요. 근데 그거는 어느 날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그냥 나한테 딱 보여주시는, 막 계룡산 올라가서 막 사십일 금식하며 <laughs> 신이 내려와서 막 보여주고 이런 개념이 아니야. 오히려 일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한테 늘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하고 같이 티키타카 하면서 만들어가는. 물론 하나님이 주도하시지. 근데 우리의 기도나 우리의 삶, 또 우리의 노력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니까.